일 그룹 TV 파이널 진출자 문하영 프로 만나보겠습니다. 정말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 많으셨는데 오늘 소감 들어볼게요.
어, 이렇게 또 TV 파이널에 올라올 줄 몰랐는데 이렇게 올라오게 돼서 일단 너무 그냥 기쁘고요. 아직 그래도 경기가 끝난 것도 아니고 남아 있어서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
네, 울진컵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올라오게 되는 거잖아요. 오늘 전략이 있었을까요?
어, 그냥 울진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남 치는 거를 최대한 신경 안 쓰고 이제 내 것만 치자라는 생각으로 끝까지 쳤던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이십사 일에 TV 파이널이 남아있는데 각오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아직도 제 목표를 달성하려면 아직도 이렇게 먼, 멀고도 멀었기 때문에 이게 또 우승을 향해서 그냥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응원해주셨던 팬분들께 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지, 어, 항상 옆에서 응원해주시는 이제 저희 부모님과 그리고 어, 이제 민정이 그리고 민규 형, 뭐 문토피아 사람들 그리고 항상 좋은 용품 지원해주시는 이제 그 전진표 대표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좋은 대회 열어주신 이 아산시 볼링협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TV 파이널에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호 아실까요?
예.
네, 지금까지 TV 파이널 진출자 문하영 프로 만나봤습니다. 대한민국 볼링의 중심 KPBA.